구슬처럼 귀에서 자꾸 맴돌아요. 달콤한 그 말을 굴리다 입에서 흠하면 향긋한
어제 세 시 반까지 연습해서 딱 숙소에서 자려고 누웠는데 네 시였어요.
저희 안무 여, 여섯 시, 일곱 시간 했어요. 저희 다 계속 네 시간도 못 자고 왔어요.
여섯 시에 저희 나갈 때 이러는 거 찍어주세요. 햇빛 보는 거. 이거 뭐야? 아. 연습실 나가자 우리 그때.
어, 원, 어, 원, 투, 쓰리, 포, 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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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지금은 새벽 한 시 오 분입니다.
그거밖에 안 됐어? 그거밖에 안 됐다니. 아직 세 시간 남았네?
우리 여섯 시쯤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그때 일어나야 밥 먹고 열 시에 출발해가지고 열두 시까지 보컬 레슨 가고 열두 시까지 보컬 레슨 가야 되는데 점심을 못 먹어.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보컬 레슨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열한 시에 밥을 먹어야 돼요. 그러면 여섯 시에 아침을 먹어야 되고.
겹칠한 핑크 립스틱도 낯선 원피스 예뻐 보일까?
어, 뭐예요? 카메라! 대박! 어!
멋진 스타일.
카메라 왔어!
항상 찍어줄 것 같은데.
아, 아니, 그러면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맞춰줘.
아, 나도 언니 명훈 언니 저 두유 한 번만.
아, 먹어.
감사합니다.
지금은 새벽 두 시 오십삼 분입니다.
국밥.
빨리 자.
아쉽다.
오늘 토요일 일, 월, 화, 수 사 일 남았습니다.
수요일이
그대로. 당일이 기대니까 삼 일 남았습니다.
이건 좀 빨랐다.
하나 더 할게. 시작.
어떻게 될 건지 나는 몰라도.
맞는데 너희도 어떻게 될 건지 나는 몰라도 오때가 노래 계속 듣고 있다가 시작 시작 할게 시작 시작 할게 시작.
이렇게 했어.
Candy jelly love.
원래는 긴장이 안 됐었는데 이제 쇼케이스 삼 일 남고 이러니까 갑자기 확 실감 나가지고 긴장돼요.
이제 점점 날짜가 가까워지니까 마음도 떨리고 부담감도 크고 좀 잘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
넣으면 또 견딜 수 있어. 너무너무 외로워 보고 기다리면 그대 사랑한다.
내일부터 못 보면 너는 아무렇지 않을 거니. 안녕이란 말로만.
저도 지금 연습해야 되고 지금 레슨 중인데 병원 와서 너무 소울 언니한테도 미안하고 애들한테도 너무 미안해요. 얼른 갈게요.
셋, 넷, one, two, 다시.
지혜가 지금 피를 뽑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제 저희가 무리를 한 탓에 네, 체력이 약하고 네, 지혜가 있다가 근데 또 연습을 해야 돼서 새벽에 올 텐데 새벽에 지혜가 오면 같이 힘을 내서 열심히 하고 지혜가 아픈 만큼 저희가 더 지혜 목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힘들었나 봐요.
네,
알겠습니다.
쇼케이스를 위하여.
얼마 안 남았어요.
사 일 남았어요. 삼 일이다.
아닌 걸지도 몰라. 지금 내가 울면 다.